자, 한블랙입니다. 여기는 서면에 있는 빈티지샵이고 바날 수집가들이라는 곳인데, 오늘 이 집을 마지막으로 일단 부산편은 끝내야 될 것 같고, 여기를 꼭 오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를 좀 둘러보고 옷도 많이 설명해드리고 또 요지도 찾아보고 좋은 옷도 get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니, 사장님 뭐 사러 가셔가지고.
아, 진짜요? 여기랑 몇 군데 있어요. 제가 즐겨찾기 되어 있는 샵들이. <laughs> 아, 네. 아, 아까 앞에서 제가 만나가지고 네, 커피 드리고 되게 느낌이 있다. 일단 이 바닥부터가 이거는 요즘에 나올 수 없는 바닥이야.
약간 옛날 교실
어어어. 이 재료도 없고 이런 디자인도 안 할 뿐더러 이건 진짜 귀한 옛날 레트로 우리 팔십 년대 건물. 하, 느낌 있어. 알마니.
알마니?
알마니 여자 건데 어, 약간 어, 밀리터리 느낌이고 사파리 느낌도 있고.
아, 아, 진짜 옛날 거 같다. 어, 좀 레트로.
근데 원단이 되게 칼라도 그렇고 되게 멋있다.
기본적으로 포켓이 많네, 다.
어.
옛날 거는 좀 이렇게 포켓이. 어, 가격.
가격은 칠만 원. 가격을 다 좀 알려달라는 구독자분들이 많아가지고 가격을 무조건 얘기를 해야 돼.
어, 맞아. 어,
모스키노. 음, 이 포켓, 이 셔링 디테일도 요런 게 포인트지.
어, 어. 이게 그건가? 내가 그 빨래 풀렸다는 그, <laughs> 그 디자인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그 브랜드 아니야?
얘는 그때 말한 고무줄사로 써서 일부러 이렇게 셔링을 잡히, 잡히게 하는 거야.
어, 어,
실 자체가 이렇게 당기는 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여유분을 줘서 이렇게 좀 당기게 만드는.
음, 여자 거지.
음, 여자 거. 남자 거는 이런 디테일 거의 안 써. 이세미야케 나왔습니다. 자, 일본 브랜드 이세미야케. 이거는 코튼, 약간 바람막이 디자인인데 커튼으로 해가지고 후드 있고.
어, 요즘, 요즘 친구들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어린 친구들이 이거 이런 거 입으면 뭐, 음, 이런 거 이쁘지. 푸부. <laughs> 옛날 푸부.
아, 후부, 후부 말고.
우리 땐 푸부라 그랬어.
어, 후부.
푸부.
나도 후부였던 것 같아.
<laughs> 여기는 약간 이런 느낌, 아웃도어 느낌들, 데님들 이렇게 깔, 이렇게 그라데이션 넣은 것처럼 이렇게 네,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여기 요지 역시 단품을 이렇게 또 이렇게 디피 해놓으셨네.
아, 아카이브.
요거 여자 거 스커트하고 블라우스하고 어떤 합친 디자인이야. 이렇게 앞에만 오픈돼 있고 이렇게 약간 롱 원피스 드레스 디자인인데 앞에가 이렇게 오픈돼 있는. 이거 굉장히 유니크하고 이쁘다.
이십오만 팔천 원.
음, 색?
요거 이쁘다. 요거 이뻐.
요즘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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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뭐 형이 뭔들, 뭐 요즘 뭐 뭔들 뭐.
그냥 뭐 인정이지 뭐 이거는.
형 요지 이거.
어. 뭔가 다르겠지 요지가 만들면. 마가레트 웰 가방, 그 가방 나 그 크로스백 산 거 그 브랜드 마가레트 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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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도 마가레트 웰이고 여기도 다 마가레트 웰이네 여기. 음, 이런 오브제들도 되게 멋있다.
액세서리.
테이블도 옛날 셀린느 옛날 거 이어링이다 이거.
어, 진짜. 어, 진짜.
옛날에 귀를 이어링 이렇게 나왔어. 귀 뚫는 디자인이 아니라 이게 그냥 클립형으로 많이 나왔어.
어,
옛날 디스크 귀걸이들은 이렇게 그냥 어 귓볼에 이렇게 그냥 딱 클립해서 이렇게 걸고 다니는 거야.
어, 어. 아, 뚫는 게 아니고? <laughs> 염증 생긴 것 같은데?
염증이 왜 생겨?
아니, 그냥 여기 눌려가지고, 그래서,
아, 아니야, 뚫는 게 아닌데 뭐. 그냥 클립으로 그냥 달고 다니는 건데 뭐.
어, 아니, 무거워가지고, 딱.
아, 옛날에 우리 어머니 세대들은 다 이렇게 하고 다녔어. 음, 얘도 셀린느. 야, 이것도 옛날 거.
아, 근데 여기 상태 진짜 좋다.
어, 요거 상태 진짜 좋다. 십이만 오천 원. 가격 괜찮네.
음, 어, 괜찮네.
음, 괜찮아. 사십 사이즈, 얘는 오오육육 정도 옷입니다. 이 사십오 알피엠도 여기 쫙 세팅해 놓으셨네.
그러니까 렉, 이게 rack이 다 그 브랜드마다 하나씩 다 따로 하셨네.
어, 어, 음, 옷이 워낙 브랜드가 많으니까 아예 브랜드별로 세팅을 다 해놓으셨네. 와, 이거 멋있다. 야, 이거 멋있다. 구만 오천 원.
오천 원.
부기바이 토요 엔, 어, 이거 일본 브랜드 같아.
아, 그 일본, 일본 거 같네.
음. 어, 이거 디테일 끝내준다.
어.
이거 너무 이쁘다.
디테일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형은?
아니, 디테일이 많은데 디자인을 잘했잖아.
<laughs> 그냥 형 많은 거 좋아하는 거 아니고?
이 어떤 비율과 어떤 이 크기 이런 느낌들. 어, 이건 누구 손님 건가? 뭐 안에 물건이 들어가 있어. <laughs> 손님 건가 봐. 구찌. 구찌. 이거 십이만 원.
어, 십이만 원.
가격이 좋네.
이건, 어, 유행 안 탈 것 같은데.
음. 상태도 괜찮고. 화이트 데님 자켓. 이 안에도 되게 크네. 여기 또 창고인가 봐. 얘는 또 여자마모 또 액세서리 라인.
어? 근데 요즘 라인이 너무 많잖아요.
요지 라인 엄청 많아. 지금 현재만 해도 열 개가 넘는데 뭐.
근데 그냥, 이게 뭐, 뭐 스타일은 다른 거예요?
달라. 조금씩 다른데 조금 비슷한 디자인은 원단 퀄리티를 조금 다르게 써가지고 조금 더 비싸게 받고 좀 낮게 받고.
원단을 좀 비싼 걸 써서 좀 비싸게 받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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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원단 값이 되게 중요해. 옷 만들 때 사, 차지하는 포지션이 원단의 포지션이 되게 많아. 가격 측정할 때. 어, 이거, 어, 이거 멋있다.
뭐, 형 색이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나는 그냥 모노톤으로 흑백으로. <laughs> 여기는 색이 많네. <laughs> 무스탕이다. 어, 이거 리얼이다.
아, 오랜만이다.
리얼 무스탕인데 이거?
아, 무스탕 오랜만이다. 무스탕이라는 <laughs> 단어가 진짜 오랜만이다.
무스탕이 단어가 잘못된 단어긴 한데 shearling 뭐 자켓, shearling 코트라고도 하고 sheepskin 코트라고도 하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그냥 양가죽으로 이렇게 통으로 그냥 만든 거지.
아,
여기 이제 표면에 이제 스웨이드 처리한 거고 여기 이제 그 양 털이고. 원래는 이게 이제 표면 피부고 요게 겉에지. 이제 이 털이 이렇게 있는 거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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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얘를 이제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스웨이드 처리하고 안에를 이렇게 좀 따뜻하게 하려고 이제 안감으로 이렇게 쓰는 거지. 옛날에 무스탕이 유행이었어. 우리 때 어릴 때.
엄청 옛날, 옛날.
음. 근데 요즘엔 뭐 조금 유행이 아직 안 오긴 했지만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무거워서 난 도저히 못 입겠더라고. 너무 이쁘고 좋아도 일단 무거우면은 손이 안 가.
왜? 나이 들어서.
나이 들어서 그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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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laughs> 그 기술이 많이 들어가서 비싸지는 거지.
어, 이거 형, 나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나는 형, 형은 리랑 콜라보한 거 아니야?
아, 비비안 웨스트우드?
아니야?
아, 그런 거 같아. 어, 비비안 웨스트우드랑 리랑.
형이 안 좋아하기 때문에 관심도 없죠. <laughs> 자기 안 좋아하는 거 관심도 없어. 이거 좀 설명 좀 해줘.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해서
아니, 설명할게. 약간 펑크의 데모 어떤 그 영국 브랜드인데 약간 이거 뭐 입생로랑 뭐 옛날 거 빈티지인데 요런 요런 디테일이 뭐 되게 멋있다. 우아하다. 약간 엘레강스하네.
성의가 없어. <laughs> 이 형은 이 형은 자기 관심.
아니 왜? <laughs>
형 아까 요지 얘한테 비교해줘요.
야, 요거 요거 예쁘네. 요거 요지네 역시. 요지 요 핀 디테일 포인트 하나. 요, 요지는 뭘 해도 다르지?
진짜
<laughs> 쿠지 요거 요즘에 오스트리아 요산 요 니트도 요즘 트렌드에 또 레트로하고 이거 옛날 디자인인데 구십 년대 디자인인데 요게 또 유행이에요.
음. 어, 되게 귀엽다.
요런 가디건.
구글 같, 구글 같다.
<laughs> 맞아.
<laughs>
이세미야케다. 스트라이프. 이거, 이거를 가로 스트라이프인데 이제 현장 용어로 단가라라고 하거든. 단가라. 이게 이제 단가라야.
아, 가, 어,
현장 용어 헬무트랭. 어, 이거 이쁘다. 헬무트랭. 이야, 아방가르드 이 실루엣. 음, 재질 만져보니까 이거 레이온, 레이온 들어가고 울 섞였고, 아, 알파카랑 실크.
뭔,
하, 이거 원단 좋다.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이거 사. 이거 사세요. 이 가격 십만 원.
어, 아, 나, 아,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괜찮네.
가격 나쁘지 않아. 야, 이거 그거 그거거든. 쏘는 거? 스티로폼 이렇게 쏘는 거야.
어,
이렇게 금방 붙는 거 이거.
어,
어, 이거 뮬이다. 아, monkey monk strap 이거 뮬 요, 요런 거 이쁘다. 와, 이거 창도 진짜 이거 나무 홍창.
어, 바닥 좋다. 어. 그 바닥 상태 왜 이렇게 좋아? 새로 갈았나?
와, 아니야, 원래 원래 이런 거야.
아, 아, 그래요?
어, 이백칠십오. 와, 이거 멋있다.
얼마야?
이백칠십.
육만 오천 원.
어, 야, 나 이거 신어봐야겠다.
한번 신어봐요.
쉐입이 되게 이쁘다. 앞코가 살짝 들리잖아.
형 그런 거 좋아하잖아.
어, 이게 만들기 힘들거든, 이 라인이.
사이즈는 맞아?
사이즈 살짝 작아. 여기 뒤에 끝에가 약간 걸려.
어, 뭔지 알지.
맨발에 신으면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여름 신발이잖아. 샌들처럼 뒤에가 아예 없는 거잖아. 어때?
아, 난 되게 잘 어울려.
어때? <laughs> 페알못 또 하나 나왔다. <laughs> 어, 알았어.
아니, 아, 그래.
어, 맨발 신으니까 어, 어, 나쁘지 않은데?
맨발이 좀 안 돼? 어, 이거 맨발이 더 잘 어울린다, 형.
그러니까 뮬이니까 당연히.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에서 왔습니다.
네.
여기 바날을 보려고.
아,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정확히는 한 지금 십삼 년, 사 년?
십삼 년.
네, 그렇게 됐고요.
오프라인은?
매장은 정확히 한 삼 년 반쯤 됐습니다.
아, 저 뒤에는 혹시 뭐예요? 다 창고인가요?
아, 네. 사- 저기는 온라인 제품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가게 오시기 전에 바날을 보시고 캡처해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옷까지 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럼 여기 오프라인 오신 분들은 저기는 못 들어가는 거고.
아, 그렇죠.
아, 저기가 왠지 좀 핫스팟일 것 같은데 저기에 들어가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아, 요지, 요지 어마운트가 있.
어, 네, 뭐, 요지.
제가 요지 찾아 전국 삼만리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래갖고.
아까 전에 근데 저 봤는데 이쪽에 요지가 하나 숨겨져 있었는데 못 보셨더라고요.
네네. 아, 진짜요?
네.
어떤 제품이 내가 못 볼 리가 없는데.
어,
아, 에큐.
네.
아, 이거는 뭐 요지라고 할 수 있지. 어, 어, 어.
네, 네.
약간 음, 저처럼 서울에서 온 사람은 없죠?
어, 사실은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서울에서 보고.
네.
어, 역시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장님 감사하게.
저쪽이 너무 궁금한데, 아, 다음에는 예약.
맞아. 나, 나 저기 너무 그냥 한 번만 슬쩍 스케치 따면 안 돼? 잠깐 보면 안 돼요?
아, 네, 괜찮습니다.
저만 특별히 어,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아,
일반인들은 안 돼요. <laughs> 예약을 먼저 하시고. 여기 사장님, 여기 한 백 평 돼요?
여기 칠십 평입니다.
칠십 평?
네.
에, 와,
와, 와,
쪽에 이렇게 다.
와,
여기 다 좋은 거 여기다 다 하게, 어?
아, 이제 이렇게 아직 계절감 때문에.
와, 저기 다, 저기도 다 쌓여있고, 선반도 다 있고.
아, 야, 안 될 수가 없.
나 같은 옷쟁이들은 막 이런 거 막, 아유, 너무, 너무 참, 잘 봤습니다.
너무
<laughs> 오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으로 보면서 만져야지. 야, 이거 진짜 아예, 아, 밑에도 아예 안 보여, 이거.
안 보이지? 아, 안 보이지.
야, 이거 대박이다.
오늘 형 그거 뭐지? 제작비 가는 거 아니지? 있으면 오만 원. 없으면 <laughs> 제작비에서 마이너스 오만 원.
오케이.
콜?
오케이, 콜.
이거는 우선 팬츠예요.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야? 이게 뒤, 이게 뒤인데?
네, 뒤에요. 예, 지금 뒤에요.
이건 뭐야? 일단 면이고 단추가 요지가 아닌데 이거는. 아, 또 팬츠만 해. 오케이.
오케이.
얘는 아니야.
아니야?
음.
아, 바로 아니야?
음.
잠시만요.
첫 번째 그냥 면, 면 팬츠고, 두 번째? 아, 약간 빳빳한 팬츠였는데, 두 번째는 일단 요지는 아니야, 백 퍼센트. 세 번째도 요지는 아니야. 제일 요지 같지 않은 거는 이 번인데, 요지는 그렇게 주머니 속이 작을 수가 없어. 첫 번째가 그나마, 그나마 가까운데.
아, 근데 이 셋 중에
따라란 따라란 따 쿵짝짝 쿵짝짝.
뭔데? 이거 내 옷인데?
따라리라. 사쿠라야?
야, 이거 내 옷이잖아.
어.
어쩐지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했어. 이게 요지라고? 이게 일 번이잖아.
네.
아, 그러니까 일 번이 그나마 요지인데 어딨어? 이 뿌로무 라인이 아닌데 얘는? 아, regulation 거봐. 음, 다른 거야, 다른 거. 아, 예.
한 번 상상도 못했지.
야, 삼 번 상상도 못했어.
<laughs> 아, 어때요?
야. <laughs>
오랜만에 자기 옷 보니까.
원단이 이렇게 무겁네. 이런 거 싸을 쓰면 안 되는데. 비싼 거 써야 되는데. 나는 뿌로무 라인을 원했지. 뿌로무 라인 진짜 그냥 만져만 봐도 알거든. 원단 자체가 달라.
안에는 아,
사장님, 이거 계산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클로징.
감사합니다. 사장님 수고하세요. 자, 이제 이틀간의 부산행을 마무리하고 여러분한테 드릴 옷도 사고 제 옷도 사고 게임에서 제가 옷도 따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최선을 다했고, 다음에는 또 음, 어디로 도장 깨기를 갈지, 어디 지역으로 갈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 부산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날 수집가들에서 옷 읽어주는 남자 한블랙이었습니다. 끝! 음, 약간 밀리터리 야상 디테일인데 울로 만들어서 실루엣이 좋아. 편안하고 오버사이즈. 안에 스트링도 있네. 야상 디테일이어서 허리도 음, 이렇게 조일 수 있고.
오.
사장님, 얘는 얼마죠? 십오만 육천 원.
아, 네네. 완전.